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홍산 마늘과 한지형 육종 마늘을 심었습니다. 근데 한쪽에 한 일 미터 이십 정도를 홍산 마늘을 저희는, 저희는 올해 처음 심어봐서 그 주화가 굉장히 크더라고요. 아, 주화 잘 된 거는 반만큼씩 한데 그거를 이렇게 부시면 뭐 한 이백 개가 넘는 것 같을, 넘는 정도로 이렇게 많고, 그래서 알은 좀 잘더라도 일 년 늦지만 이거를 이제 마늘 대신 일 년 이제 농사를 져서 이제 가을에 심게 되면 이제 그 이듬해 이제 육종이나 칠종 마늘이 돼서 제가 그 씨를 조금 음, 얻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마늘 그 심는 구멍에다가 마늘 심을 때 같이 이렇게 한 자라서 좀 집다 보니까 뭐 다섯 개도 되고 여섯 개도 되고 뭐 일곱 개도 되고 막 그랬는데, 지금 한 구멍에 막 이런 거는 여섯 일곱 개도 되고 이쪽도 한 여섯 일곱 개 정도씩 컸, 컸는데 이제 안 난 데도 있고 막 그러는데, 하여튼 어떻게 됐거나 지금 이 상태가 쬐그맣게 나, 나던 것이 이제 따뜻하고 비도 오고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런 건 또 많이 크고, 이런 것도 지금 보면은 그 조그맣게 놨던 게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올해 마늘 캘 때 이것도 이제 캐보게 되는데, 한 구멍에 여섯 일곱 개씩 뜨는 건 좀 많아서 나는 또 혹시 좀 안 나는 것도 있을까 하고 해봤더니 예, 그런 대로 잘 나가지고 이제 가을에 요게 이제 얼마나 클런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씨를 아끼기 위해서는 이렇게 주화 마늘을 심어 가지고 한쪽에다가 요거를 캐서 나중에 이제 이틀짜리를 갖다가 마늘 심을 때 올 가을에 이제 구월 말이나 시월 초순경에 이제 심게 되면 이제 그것이 내년 유월 달에 이제 캘 때 이제 통마늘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올해 홍산 마늘 심으신 분들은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실 테지만 저는 이제 처음이지만 현재 상태를 보면 그 마늘도 굉장히 상태가 좋고, 단지 저는 이제 월동 준비를 이제 안 해가지고 이제 겨울에 올해 영하 이십 도가 작년에 넘어가지고 올해 이제 봄에 마늘 싹이 나오면서 이 가생이는 이렇게 한 줄씩 두 줄씩 이렇게 이제 도, 이제 도랑이니까 이제 얼어 가지고 음, 죽은 것도 있고 또 살아 있다고 하더라도 상태도 이렇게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. 이제 올가을에는 이제 마늘을 심을 때 이제 강선을 꽂고 턴내를 해주던지 아니면 이 부직포라도 세워 놓으면 이제 동해 피해를 이제 줄일 것 같습니다. 현재 상태는 이제 마늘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한지형 마늘은 이제 이파리 한 네다섯 개 나오는데 이거는 작년에 봐서 다섯 여섯 잎새 나오고 벌써 이제 올해 또 이렇게 지금 위에 이제 새순이 새 잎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오래 심어보니까 마늘이 앞으로 얼마나 이제 커서 굉장히 알이 클지는 이제 모르지만, 일단 현재로 봐서는 이 홍산 마늘은 이 마늘 구멍을 조금 더 이제 열세, 일 미터 한 오륙십에 열세 구멍짜리인데 열세 구멍짜리보다는 조금 숫자가 두, 두세 개 이제 적은 이제 그런 비닐을 선택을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마늘 굵기가 지금 손, 손가락 굵기보다 더 마늘 지금 크기가 굵습니다. 이 홍산 마늘은 장점이 하도 많아 가지고 이제 올해는 많이는 안 심고 한 사십 킬로그램 정도를 심었는데, 현-, 현재 이제 마늘 싹으로 봐서는 상당히 좋습니다. 이제 앞으로도 더 이제 이제 사월 달, 오월 달, 유월 이제 초까지 이제 커야 되니까 이제 앞으로도 이제 계속 영상을 올려드리고 이제 앞으로 관리도 잘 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고자리파리 약 안 주신 분도 지금쯤 뿌리면 이제 피해를 줄일 수가 있는데, 저는 아직까지는 이제 주어보진 않았는데 이제 벌레 말리 고자리파리가 먹으면 이제 얼마를 먹을지는 모르지만 여기는 고자리파리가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아직까지는 주질 않았습니다. 근데 고자리파리가 심한 밭들은 한 삼월 달에 삼월 중하순경에 고자리파리 약을 뿌리셔야 피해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도야 마늘 그 구멍에다 몇 개씩 그 주아를 넣은 것이 지금 현재 이렇게 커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많은 참고가 됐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